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오늘 더 픽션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 박유덕 선배님께서 막공을 하셨어요. 네.
아,
<laughs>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관객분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박유덕 선배님의 <laughs> 마지막 인사를 듣기 전에 일단 저희도 김방언 후배님과 제가 나왔는데 저희도 뭐 아무 말 안 하고 들어가기 좀 뻘쭘해서 저희도 유덕 형과 같이 했던 소감을 한마디씩 하는 건 어떨까요?
네. 아, 소감이요?
네.
네. 네. 방금 여기 휴 대커 했던 김방언입니다. 네. 네. 더 픽션계의 살아 숨쉬는 레전드와 함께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항상 유머와 활력을 잊지 않으시고, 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일단 저는 초연부터 지금까지 쭉 유덕 형이랑 호흡을 맞췄는데 항상 무대 위에서 너무나 믿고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갑자기 벅차오르네요, 조금. <laughs> 진심입니다. 예.
아.
그 정도로 오늘 뭔가 막공이라는 게 실감이 나지도 않고 뭔가 그리고 초연 올렸을 때 지금보다 한창 젊었을 때인데 지금 뭔가 그 순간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되게 뭔가 지금 기분이 이상하네요. 그동안 정말 무대 위에서 호흡을 맞춰주시고 또 잘 이끌어주신 형한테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네, 안녕하세요. 네, 그레이 헌트 박유덕입니다. 네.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고, 그리고 이번 시즌은 원래는 보너스였죠. 네, 흔히 말하는 그런 거였는데 쓰다 보니까 여러분과 더 많이 만나게 됐습니다. 네, 그 많이 만나는 시간 동안 즐거우셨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작품을 하면서, 뮤지컬 더 픽션을 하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와 똑같이 집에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작품을 하면 대본을 읽고 노래를 들으면 되게 편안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 시즌 역시 제가 연습을 진행함에 있어서 참여하지 못했지만 멀리서나마 응원을 하고 항상 우리 배우들, 사랑하는 동생들, 친구들 열심히 응원하고 어떻게 많이 바뀌었을까, 또 어떻게 발전이 됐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번 시즌 더 픽션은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행복하고 그래서 제가 왔을 때 대본을 읽으면서 배우들 모니터를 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 즐거웠던 마음 잘 안고 무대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그리고 항상 무대 뒤에서 애써주신 우리 무대 감독님, 그리고 사랑하는 미성이, 우리 찬양이, 혜련이, 그리고 어셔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저를 믿고 이렇게 불러주시는 HJ 컬처, 네, 예, 예, 우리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소속 배우입니다. 예.
항상 제가 예전에도 이런 말씀 드렸던 것 같아요. 초연 때인가 언젠가 제가 그 대사를 작가님께, 우리 작가님께, 제 작가 말고 우리 작품 작가님께 여쭤본 적이 있어요. 이 작품은 그 대사, 제가 화이트에게 하는 말, 네 덕분에 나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거야. 네가 날 믿고 응원해 주니까. 이게 관객 여러분께 들려주고 싶었던 말이었고, 그 대사는 좀 제가 죽는 그날까지 할 것 같아요. 네, 이게 진심이고 화이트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들, 스태프들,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인 말입니다. 정말 포장되지 않은 말인 것 같아서 예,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부모님이 그러잖아. 아들 믿고 응원해 이런 것처럼, 네, 믿고 응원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또 언제 뮤지컬 더 픽션 그레이 헌트로 만나 뵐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다른 역할을 하고 싶은데, 네.
화이트 한번 해보시는 <laughs>
<laughs> 아, 예, 뭐라고요? 예. <laughs> 예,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만나 뵙는 그날까지 부디 건강하시고 몸도 마음도 아프지 마시고 이제 또 곧 여러분과 함께 호응할 수 있고 하이파이브도 할 수 있는 그날이 곧 다가오리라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조금만 더 힘내고 버텨서, 네, 좋은 기억을 또 좋은 추억을 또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손잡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